공식 레드벨벳 히트곡 러시안 룰렛 엠브이 유튜브 일억 뷰 돌파 글로벌 대세. 스포츠조선 이윤아 기자, 대세 걸그룹 레드벨벳, 레드벨벳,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내 히트곡 러시안 룰렛, 러시안 룰렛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했다. 레드벨벳의 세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 곡 러시안 룰렛, 러시안 룰렛 뮤직비디오는 금일 이십칠일 오후 네 시경 유튜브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 이천십육 년 구월 공개 당시 각종 음악 차트 일 위는 물론 미국 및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K-팝 뮤직비디오 일 위 등 뜨거운 반응을 얻은 데 이어 다시 한번 레드벨벳의 글로벌한 인기를 확인시켜 주었다. 더불어 레드벨벳은 정규 두집 리패키지 앨범 더 퍼펙트 레드벨벳, 더 퍼펙트 레드벨벳 컴백을 앞두고 멤버들의 색다른 변신이 담긴 티저를 순차 공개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만큼 대체 불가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레드벨벳이 선사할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관심도 더욱 증폭되고 있다. 레드벨벳 정규 두집 리패키지 앨범은 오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멜론, 지니, 네이버 뮤직 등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전곡 음원이 공개되며 음반도 같은 날 발매된다. 한편 레드벨벳은 신곡 Bad Boy, Bad Boy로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엘아이엔 네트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에스엔 컴.